오태민의 오 분 경제학 오늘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자, 책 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아, 비용 곡선, 공급 곡선, 어, 이건 변합니다. 왜 변한가요? 왜 변하나요? 어, 사람마다 기회가 다르기 때문에 공급곡선이 우상향하잖아요. 근데 사람마다 기회가 다른데 이건 고정불변하는 것이 아니라 늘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한 개인이 바뀌기도 하고요. 공부하고 대학 가고 뭐 이래가지고 자신의 생산성을 높이면 또 기회가 바뀌죠. 근데 사회 전체가 바뀝니다. 이것이 이제 경제가, 국가 경제가 왜 개인에게 중요한지를 알 수 있게 하는 내용인데요. 백삼십삼 페이지에 보면 이제 자동차하고 이발사 이야기가 나옵니다. 버냉키 경제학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천구백십 년 대비해서 자동차 조립 시간은 어, 오분의 일 미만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생산성이 다섯 배 정도 늘었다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발사가 그만큼이나 더 빨리 이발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발사나 음악가들의 임금도 다섯 배보다 더 많이 늘었단 말이죠. 자, 왜 생산성이 늘지 않은 이발사의 연봉이 올라갔을까요? 자동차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연봉이 올라간 건 이해가 되죠. 왜냐하면 생산성이 늘었으니까. 자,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가 포디즘을 만든 포드 자동차 공장을 잠깐 들여다봐야 돼요. 당시 포드 자동차는 포디즘을 통해 가지고 파격적으로 생산성을 올린 다음에 연봉 주급 오 달러, 주급 오 달러라면 당시 되게 파격적이었다고 합니다. 연봉을 줬단 말이죠. 그 주급을 줬어요. 자, 그때 그 포드 자동차 공장 앞에 이발소가 있었어요. 그 이발소에 샘이라는 이발사가 있었는데 이 샘은 어, 노동자들이 이 달러 받을 때 기술이 있으니까 자기는 삼 달러 받고 있었어요. 근데 뭐 포드 공장에서 막 생산성이 혁신된단 말이죠. 뭐 본인은 관심이 없어요. 자기가 뭐 머리 하는데 뭐 머리 자르는데 뭐 큰 영향 미칩니까? 근데 이제 포스터가 붙은 거죠. 어, 포드 공장에서 일할 사람 오 달러 주급. 샘 입장에서는 자기는 삼 달러인데 삼 달러 받고 일하는데 노동자 자기보다 더 받아요. 노동자는 자기처럼 기술도 없는데. 그럼 샘은 어떻게 할까요? 샘은 당연히 포드 공장으로 옮기고 싶겠죠. 그러니까 이발사 주인이, 이발소 주인이 샘을 잡으려면 오 달러 이상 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손해봤겠네요. 이발소 주인은. 명시적으로는 당장은 손해본 거가 되지만 사실은 포드 공장의 자동차 생산성만큼 이발사들의 생산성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생산성의 증가는 이발 요금의 증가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이발소를 운영하시는 어, 이발소 주인도 손해가 아니죠. 결국 경제라는 건 이렇게 한 분야에서 생산성이 혁신되면 이게 파급이 됩니다. 왜냐하면 서로 경제는 연결되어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 이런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그 뒤에 이런 설명이 나옵니다.
아, 중국의 티벳 이야기인데요. 거기서 소금을 온종일 만드는 여인들이 있어요. 어, 케이비에스에서 했던 어, 차마고도의 한 대목이죠. 정말 뭐 물을 길고 뭐 군대에서 물 길러봤지만은 물, 물이 되게 무겁습니다. 물을 길어서 뭐 하루에도 수십 번씩 뭐, 어, 왕복을 하는데 이걸 평생 해야 하는 거잖아요. 일 년에 이 사람들이 해가지고 버는 돈이 오십만 원입니다. 일 년에 오십만 원. 자, 아, 우리나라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아르바이트 하면 일 년에 오십만 원 못 벌까요? 가출해가지고 뭐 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죠? 벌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얘기가 되네요. 어, 중국 티베트에서 그 숙련된 소금 만드는 여인이 우리나라의 가출 청소년보다 생산성이 더 낮은 거예요. 네, 이거는 그렇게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중국에 있는 티벳에 있는 여인보다 기회가 많은 곳에 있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같은 이발사인데 포드 공장 옆에 있는 이발사와 아무것도 없는 뭐 농촌의 이발사하고는 연봉이 다르단 말이죠. 그죠? 그 차이는 어디서 옵니까? 이발사의 생산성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기회의 차이에서 오는 겁니다. 이발사가 다른 기회, 다른 이발사의 다른 기회를 해봐야 그냥 뭐 농사 짓고 뭐 수렵 채집과 가, 가까운 걸 하, 한다면 이발사 연봉도 올라가지 않죠. 근데 이발사의 다른 기회가 만약에 포드 공장에 들어가갖고 어, 주급 오 달러를 받는 거라면 이발사로서는 더 많은 돈을 받으려고 하는 거겠죠. 우리나라에서의 우리 각자의 생산성은 어, 있겠지만, 객관적이지만 그것이 우리의 기회가 아니에요. 우리 사회에 다른 기업들이 만들고 있는 생산성이 바로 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내가 비록 삼성이나 엘지나 뭐 현대에 취업해 있지 않다 할지라도 그 삼성이나 엘지나 현대의 생산성이 나에게 기회가 돼서 우리나라 국민들의 지디피 수준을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우주인이 내려와가지고 한 사람을 이렇게 찝어 올려가지고 그 사람의 여러 특징에, 대, 특징에 대해서 고, 연구하려면 제일 먼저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뭐 몇 가지 정보밖에 못 물어본다면 국적을 물어봐야죠. 국적을. 그 국적을 물어보면 그 사람이 국적이 그 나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기회를 의미하기 때문에 에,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그가 있겠지만 평균이니까 그 사람의 국적이 그 사람의 많은 것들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우리 경제학은 기본 단위를 가계나 개인으로 설정하지만 경제학을 공부하면 이게 국가나 사회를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게, 이게, 이게 깊이 맞물려 있는 거거든요. 자, 아, 경제학에서 말하는 비용은 변합니다. 왜냐하면 기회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도 변하지만 국가 차원에서도 기회가 변하기 때문에 예, 그것이 서로 맞물려 있다는 거 오늘 여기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